뭐야, 이거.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예.
시작했어요?
예, 시작했어요. 이제 컨텐츠 설명할게요.
네. 잠깐만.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롤링페이퍼였습니다.
와.
지금 26년인데?
근데 1월 중순에 해요.
와.
야, 20, 아니, 26년 거의 지났는데.
아니, 1월 중순 하는 사람이 누가.
야, 거의 18일
아니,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했어야지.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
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먼저 뽑을게요. 순서.
뭐야, 이거?
자, 하자.
근데 갑자기, 아니, 근데 말할 거 있어.
어,
중간에 어떤 애 화장실 가면 어떡해?
뭐 늦어지면.
화장실 가면
망하는 거지?
그래?
수초하면 되니까 걱정은 마.
애플밖에 안 움직이고 있어.
뭐야? 야, 나는 화났어.
아, 누가 픽셀게요. 아.
아야, 아야, 아, 아, 아.
그런 걸 할 시간에 빨리 쓰기나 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디다 써야 하는데? 카톡?
어, 카톡
또,
어.
겐토.
겐톡, 겐톡.
나한테 보내주면 돼.
한수영 겐톡 만들게.
야, 잠시만. 나 근데 카톡 들어가면 게임 튕기는데.
응. 나가셈 그러면.
아, 아니, 어,
이러다 억제 나오겠어.
자, 이제 하겠습니다.
네.
어,
오,
예.
야, 들을 준비 됐지? 리에게.
친구 왜 자꾸 나를.
오, 뭐야, 뭐야. 아, <laughs> 이씨, 개웃기네, 이거. 이 누구였어?
이거 뭐야?
당신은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죠. 또한 공부를 잘하고 이 인생을 즐기는 당신을 칭찬해요. 저를 공부시켜
인생을
이거 뭐야, 이거.
주시겠어요?
즐기나, 내가?
옵치빵, 이거 뭔데, 이게.
이거 감자의 리얼이요?
감자, 감자라고?
용준아, 그렇게 생각해.
예?
야, 찐, 야,
예? 안 할게, 그래.
애플이 같은데?
오, 애플이?
어? 마냥,
아닌가?
야, 애플이 한다고 애플이?
아니, 저거 봐, 저거, 아니, 적으라, 적어, 졌다가.
어, 적어봐, 적어봐. 맞아,
어디 저거?
아니, USYJ 방에다 적으라고.
음,
이거 맞춘 사람은
애플.
버섯.
자신이 말한?
아, 왜 자꾸 머리 위에 뭘 만들어?
자, 과연
아, <laughs> 이씨, 개웃기네, 이거. 아니,
다음 거 가겠습니다.
빨리.
애플 패티를 좋아한다고?
다음,
아니, 이거 뭐야, 이게.
다음 무드를
롯데리?
예.
향한 마음. 리아, 너를
롯데리아?
야.
1년 동안 봤는데 누굴까요?
야, 이거 무조건 감자다, 이거 무조건 감자다, 진짜.
아니, 뭔!
이거 진짜, 야, 이 새끼 이거 웃는 거 봐. 이거 들었지? 무조건 감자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 무조건,
근데, 근데,
무조건, 감자.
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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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다 닥쳐.
개웃기네. 어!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용준.
찐이 형.
와, 유지씨
<laughs> 아, 반전이네, 잠깐.
아니, 아니, 저 라임이 늙은 사람한테 나올 것 같긴 했는데.
개웃기네. 아니, 근데 용준이 형 말투 닮긴 했어, 좀.
그렇긴 해.
당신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네.
이야, 2025년 때 참 티키, 이거 무조건 감자다.
티키타카?
이거 무조건 감자다, 이거 무조건.
예, 왜 자꾸 나라고 생각하는 거임?
가요.
이거 무조건 감자, 이거 무조건.
근데 나 감자랑 티키타카 한 적이 없는데?
가요.
왜 자꾸 나라고 생각하는 거임?
이거 무조건 감자잖아.
아니, 뭐만 하면 자꾸 감자, 감자래.
너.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너 맞잖아.
아니, 근데 나 감자랑 티키타카 한 적이 없어.
<laughs> 이거 진짜 무조건, 한수 형이?
어?
근데 나 틀려.
와, 이걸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니까.
정답입니다.
키워가려.
아, 솔직히 쟤들이 존나 재밌어.
이거 누가 봐도 감자 말투인데, 야.
네 번째로 향하는 당신의 마음.
뭐 맞춘 거야?
아니, 잠깐 말할 거 있어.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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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일단 얘기해봐.
아니, 잠깐.
감자, 감자.
야, 이건 진짜 감자다.
그 다, 아니, 나 진짜 말할 거 있어.
이건 진짜 감자다.
진짜 말할 거 있어.
이건 진짜 감자다. 이건.
얘기해봐.
아니, 근데 루미노를 좋아한다는 거잖아.
그거, 조용히 해, 좀.
그럼 또 살짝 조금, 응, 감자 맞아, 감자 맞아.
말할 거 있어.
이건 말하지도 않고
감자 맞아. 감자 맞아.
아니, 나라고 감자 아니고.
그냥 이유 없이
그거, 있잖아. 만약에 답을 틀리잖아?
감자 볶아?
근데 답을 틀려도 그 정답을 말해주면은 마지막에 있던 사람은 안 되니까 만약에 틀리면은 답은 말하지 말자. 어때?
아, 오케이.
마지막에
답은
일단 정답이야. 감자야. 어, 잠만, 미안하다.
형.
응.
니야 그래도 좀 늦게 들어왔지만 내가 너 찾으러 갈게. 언젠가 네 계정에 중에서
로가령이다, 저거.
어어어.
로가령이다, 저거.
자, 두 번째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경상도식 돌려 말하기.
우리 용준이. 자, 용준한테 써주면 됩니다.
뭐,
용준아, 다 됐어.
졸라 길긴 해 근데.
와, 개재밌겠다.
첫 번째입니다.
어 뭐야 이거?
와, 저 누구야 저거 진짜. 와, 양심 진짜.
아니 근데 양심 개 없는
그러니까
누구야 누구야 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진짜.
형이라고 했으니까 형이라고 했잖아.
아니 개인은 누구지?
제이는 누구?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이게 무조건 감자다 이건.
그래, 감자긴 해.
아니, 뭐만 하면 나래.
잠깐만.
이 어.
아 이거 아
노가리래요, 결국.
아, 드디어.
두 번째 용준을 향하는 마음.
아, 아 맞네 맞네.
오?
예미.
어, 이거 애플이 같은데, 어.
어 뭐야?
어, 애플이다, 애플이다.
어 무조건
딱
애플이다, 애플이다, 와,
감자다.
아, 애플이잖아,
이건 무조건 감자야.
애플이다.
애플이잖아.
이건 무조건 감자야.
딱
애플이야, 애플이야.
오케이, 애플이라고 정하셨습니다.
아, 어?
오케이.
애플이다.
손 애플.
<laughs> 바이.
아,
으.
어?
예?
어?
<laughs>
뭐?
저주 아니야, 저건?
예? <laughs>
아니, 씨.
씨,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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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뭐야.
아, 맞춘데.
용주씨
내가 좀,
<laughs>
아니.
개 같은
용주씨 임신했다.
우라이.
어, 다행이다.
대박.
뭐야, 저거.
용주씨 임신 사건.
아니, 저 개웃기네, 저 뭐야.
임신 사건.
그랬어?
UHN-한스 58%
니!
감자.
감자.
4번은 뭐?
어?
아니, 이거 착해.
야,
야, 이거는 진짜 아니지.
이거는 근데
이거는, 아니, 이거는,
야,
씨발, 씨발.
<laughs>
아니 10명 임신했어 10명.
그래서 누구 같습니까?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한 명밖에 안 남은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저거?
뭐야?
야, 뭐야?
입니다.
엄마!
저 1번, 1번 뭔데, 1번?
순서대로.
아니, 근데 겐톡 이거 아니면 누구한테 보내?
누구 차례지?
됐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아, 다 됐어, 다 됐어?
응.
어, 내가 보낼.
자, 그럼 한
바로 위에 적어놓고 까먹는 거면은
이거
아니,
기억력 안 좋은 사람이잖아.
감자임.
아!
감자, 감자, 감자 확실해?
어, 이거
어?
김엄마.
키키마마. 그러니까 키키마가 아까 한 사람이 용준이 형이잖아.
아니, 잠깐만.
이마마. 이마마.
어, 어, 어.
그래갖고 용주씨 명대사 뺏어간 거 아니야?
뺐을 수도 있어.
어, 형이랑 용준이 형.
어?
잘 써.
어.
변성기가 이상하다. <laughs> 오.
그래, 그래.
리본이요?
아 이거 좀 뭐게
아니, 뭐길래.
개웃기네. 이거 뭐냐고.
이만준 나대?
개웃기네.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응?
네, 공개하세요. 맘스?
이게 뭔데, 이거.
아니, 잠만요. 아니, 씨, 잠만.
그러면 나일 수도 있어.
<laughs>
자체 이미지.
<laughs> 같이.
아!
자.